자, 공기압제어 제삼 주차 일 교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주차 그 일 교시에서는 요 공기 압축기의 특성과 선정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공기 압축기의 종류와 특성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막 공기 압축기는 크게 이렇게 왕복식, 회전식, 자, 터보식 이렇게 이제 크게 세 가지로 이렇게 구분한다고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내용들을 보면은 요 비용이나 맥동, 뭐 진동, 소음, 이제 이물질, 전기 수리 시간, 이러한 항목들을 가지고 이제 비교를 이렇게 해보게 되면은 대부분에 보면은 그 비용은 당연히 이제 왕복식이 이게 가장 적고, 그 대신에 이제 맥동이나 진동, 소음 이제 이런 것이 상당히 큽니다. 당연히 이제 전기 수리 시간도 짧고, 그 대신에 여기서 이제 비용이 좀 적게 드는 것이 이제 큰 특징이고, 그래서 일반 산업에서는 이런 이제 피스톤 왕복식, 요 공기 압축기, 이제 이것을 사실은 현장에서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이제 회전식 같은 경우는 이건 이제 비용은 많이 들지만은 자, 맥동이나 진동, 소음, 이제 이런 데 상당히 그 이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터보식 같은 경우도 이제 요 비용은 조금 비쌉니다. 그 대신에 이제 이거 맥동이 이제 조금 작고 진동, 소음, 진동도 작은데 소음은 좀 큰 편이 되겠습니다. 자, 그 대신에 이제 이거 유량이 많다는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공급 체적과 압축 범위를 한번 보게 되면은, 자, 여기 이제 유량, 유량이고, 이제 위력의 압력, 압축 압력, 압력을 이렇게 보게 되면은, 자, 이거 피스톤 압축기 이거는 요 이제 저압에서 고압까지 또 이제 이 토출 유량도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그 피스톤 압축기를 많이 사용을 하고, 자, 요 로터리 압축기는 주로 이제 압력이 낮은 대역, 압력이 낮은 대역을 사용하고, 자, 그 유량도 좀 적은 편이 되겠습니다. 다음 이제 스-, 요 스크류 압축기도 이제 중간 정도 되겠고, 당연히 이제 터보 압축기는 이제 고압이면서 많은 이제 유량을 토출할 때, 요때 이제 그 터보 압축기를 사용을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그 공기 압축기의 선정에서 이제 압축 공기의 공급 유량, 이제 유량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기 압축기의 선정 기준으로 보면은 이제 여러 항목들이 자, 공급 체적이나 압력, 뭐 구동 방법, 밑에 여러 가지 종류들이 항목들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먼저 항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요 공급 체적. 자, 공급 체적은 요 이론 공급 체적과 이렇게 유효 공급 체적 이제 이렇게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자, 그 이, 이론 공급 체적은 이제 왕복 피스톤 압축기 한 행정에 자, 피스톤이 움직이는 체적과 회전수를 곱한 것으로서 뭐 이론적으로 계산된 공급 체적이 되겠는데, 자, 요 이론 공급 체적은 일 행정의 체적 곱하기 회전수 이제 이렇게 이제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효 공급 체적은 이제 공기 압축기의 형태와 압력 및 주위 환경 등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여기는 체적 계수의 영향을 이렇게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유효 공급 체적은 이제 이렇게 이론 공급 체적 곱하기 체적 계수 이제 이렇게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압축기에서는 요 유효 공급 체적 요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제 공기압 기구의 제어나 운전에는 요 유효 공급 체적이 이제 유용하다 이렇게 보게 되겠습니다. 자, 공기 압축기의 선정에서 보게 되면은 당연히 이제 최종 수요처인 이제 공기 압력 이제 이것이 중요할 것이고, 자, 필요한 공기량, 또 이제 사용 빈도, 막 공기의 청정도, 막 이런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래 압력을 한번 살펴보게 되면 압력은 요 작업 압력과 요 작동 압력 이렇게 이제 두 가지로 이렇게 구분을 이렇게 해주는데, 이 작업 압력은 자, 압축기의 출구 측의 압력 또는 이제 탱크나 자, 파이프라인 상의 압력을 이렇게 의미를 하는 것입니다. 자, 작동 압력은 직접 이제 공기압 기기를 동작을 시키는 요 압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대부분 이제 현장에서 많이 사용하는 것은 이제 육백에서 칠백 킬로파스칼, 이제 바로 보면은 육 바에서 칠 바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 요 정도의 압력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공급 유량과 공기 소모량 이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피스톤식 공기 압축기의 이제 이론 공급 유량, 이제 큐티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제 이것은 이제 요 식을 이렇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제 요 식을 사용하는데 여기서 Q는 이제 공기 압축기의 공기의 공기압 액추에터의 작동 압력, 작동 압력 P에서 발생이 되는 이제 공급 공기 유량이 되겠고, 요 피에이는 이제 대기압 뭐 일 점 공삼삼이가 되겠습니다. 베타는 이제 체적 효율 계수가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식을 사용해서 자, 실제 실린더에 작동되는 압력을 사용을 해서 그때 필요한 그 공급 유량, 공급 유량을 계산하고 이제 대기압을 고려를 하겠습니다.
자, 공기압 실린더를 이제 사용하는 공기 소모량, 자, 요 위에 대한 Q 요걸 계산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 식을 사용을 하게 되는데, 자, 여기에서 이제 A는 그 실린더의 단면적, S는 실린더의 스트로크, A는 분당 작동 횟수, 자, P는 작동 압력이 되겠습니다. 당연히 이제 피에이는 이제 대기압이 될 것이고, 자, 그래서 요 식을 사용해서 요 Q를 계산하고, 요 Q를 계산해서 이제 여기에 대입을 해서 계산하면은 그 압축기의 이론적인 공급 유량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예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예제 이 점 일에서는 이제 요 이론 공급 유량을 이제 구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자, 실린더 내경이 오십 밀리미터, 스트로크가 자, 이백 밀리미터인 요 공기압 실린더의 작동 압력은 이제 육 바로서 자, 분당 이렇게 동작하는 것은 이십 회가 되겠습니다. 이제 이때 소모되는 이제 이론적인 공기 유량은 얼마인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단 이때는 공압 실린더는 스프링 복귀형 단동 실린더, 이렇게 단동 실린더로 조건을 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앞에서 구하는 이제 공기 실린더의 이제 공급 소모량을 계산한 식을 사용하게 되면은, 자, 요거는 이제 단면적, 단면적을 구하는 것이고, 자, 요건 스트로크, 요거는 분당 회전수. 자, 이렇게 이제 요건 대기압하고 작동 압력을 더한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해 보니까는 오십삼 점 사. 자, 단동 실린더에서는 분당 그 오십삼 점 사 리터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복동 실린더가 사용할 때는 이제 요 두 배가 됩니다. 두 배가 되는데 실제적으로는 이제 요 피스톤, 이제 로드가 있습니다. 로드가 있기 때문에 로드의 단면적을 사실은 빼줘야 되는데, 여기서는 대략적으로 곱하기 이를 구해보게 되면은 복동 실린더는 대략 이제 요렇게 그, 그 백육 점 팔 리터 이제 요렇게 계산을 하면 되겠습니다. 정확하게는 이제 피스톤 로드의 직경에 대한 단면적을 빼줘야 됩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공기 저장 탱크 이제 역할 및 고려사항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공기 저장 탱크의 역할은 공기 압축기로부터의 토출 압력이 맥동화되는 것을 이제 평활하게 유지하는 것, 이것도 하나의 역할이 되겠습니다. 또 이제 일시적으로 많은 양의 압축 공기를 사용하더라도 이제 공기 압력의 저하를 이렇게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자, 많은 양을 이제 공기 저장 탱크에 그 저장해 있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압력의 저하를 최소화하고, 또 이제 그 압-, 공기 압축기의 토출 용량에 여유가 있을 때는 저 공기 압축기의 운전 간격을 이렇게 조절합니다. 또 이제 그 평균 평균 그 공기 소비량이 저 공기 압축기의 토출량 이하면 이제 일시적으로 많은 양의 공기 소비가 있더라도 작은 압축기로 이제 유지를 할 수 있습니다. 자, 공기 저장 탱크에 많은 양의 공기를 이렇게 압축해서 저장해 두기 때문에 가능합니다. 또 당연히 이제 정전이 되더라도 어느 정도는 공기가 미리 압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수동으로 운전이 가능하겠습니다. 자, 공기 저장 탱크의 이제 크기 설정에 이제 고려해야 될 사항들은 자, 공기 압축기의 공급 체적이 있을 거고, 소비량, 분배망, 자, 압축기의 조절 방법, 뭐 허용 가능한 압력 강하, 자, 이런 것들을 고려를 해야 되겠습니다. 자, 공기 저장 탱크의 이제 구조를 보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공기 저장 탱크가 있으면은 요 하부에는 이렇게 그 응축해서 물이 발생하므로 요 배수, 배수가 꼭 필요합니다. 배수가 필요하고, 또 이제 여기 그 차단 밸브, 차단 밸브가 있어 가지고 이쪽에 이제 사용처가 있다면은 사용측으로 압력을 보낼지 안 보낼지를 차단할 수 있는 요 차단 밸브가 필요하고, 또 이제 자체 내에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은 일정압 이상 올라가게 되면은 자동으로 이렇게 대기로 배출할 수 있는 이런 안전 밸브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실제 압력하고 온도를 모니터링 할 수 있도록 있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공기 압축기를 통해서 이렇게 공기 압력이 들어오게 되면은 이제 요 내부에 이렇게 저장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기호로는 지금 요런 형태로의 기호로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공기 저장 탱크에 대해서 한번 그 압력 변화에 대한 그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이제 압력 소스가 있고, 이제 여기 공기 저장 탱크가 있습니다. 자, 앞에서 표시 기호는 이렇게 이제 요런 형태로 표시를 하라 그랬는데, 실제로는 이제 사각형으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온도계하고 지금 압력계를 이렇게 설치를 해 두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여기에 저장 탱크가 있으면은 요 공압 유니트를 통해서 단, 요 수동 밸브를 통해서 이제 단동 실린더에 공급하는 압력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이제 탱크의 이제 요 압력 변화를 모니터링을 하기 위해서 이제 요 그래프를 이렇게 작성할 수 있도록 설치를 했습니다. 자, 여기 이제 공기 저장 탱크 여기 파라미터를 지금 이렇게 설정을 한 것이 되겠는데, 자, 내부 단면적, 단면적은 영 점 오 제곱미터, 이제 탱크의 표면적, 표면적은 이십구 점 이팔사삼 제곱미터가 되겠습니다. 이때 이제 최종 압력은 오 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실제 이제 요 저장 탱크는 대략 한 그 십 바 정도, 이제 일 메가파스칼 정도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실제 이제 압력을 한번 측정을 해보게 되면은 이 압력이 서서히 이렇게 이제 증가하는 것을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압력 소스에서 공급이 되게 되면은 이제 요 압력 소스를 우리가 이제 공기 압축기 이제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서서히 이제 여기 보면 들어가게 되는데 압력이 서서히 이렇게 증가를 하겠습니다. 증가를 하면서 당연히 이제 이거 온도도 같이 이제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이제 공기 저장 탱크 이제 용량 계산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기 저장 탱크의 적정 용량 계산식. 자, 여기 이제 계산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V는 자, 공기 저장 탱크 용량이고 큐에이는 공기 압축기 이제 공급 체적, Z는 시간당 스위칭 수가 되고, 요 델타 P는 스위치 on off 사이에서 발생하는 압력 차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요 적정 용량 계산식은 저 위에 있는 요 식을 사용할 것이고, 또 이제 비상 공급의 경우와 저 공기 소모량의 증가 시에는 이제 공기 저장 탱크의 크기가 허용 압력 및 비상사태로 인한 단시간 내에 공급될 수 있는 공기 소모량에 있을 때는 안전율을 좀 고려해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안전율 요걸 고려를 하기 위해서는 자, 요 식을 이제 요렇게 지금 위에서 우리가 구한 요 공기 압축기의 공급 체적, 공급 체적에다가 요 안전계수 일 점 이, 일 점 이를 곱해서 이제 요 허용 압력 강하, 그 온오프 사이의 허용 압력 강하를 해서 이렇게 체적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법이 요 두 가지 방법을, 안전율을 고려하는 것과 그 실제 이제 보면은 스위칭 횟수를 고려하는 것, 이렇게 두 가지 방법을 사용해서 그 탱크 용적, 용량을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전동기의 이제 정격 출력과 탱크의 용적을 이제 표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영 점 이 킬로와트일 때 이제 십오 리터 이상 이렇게 해서 이제 출력을 이렇게 키워가면은 키워가는 거에 따라서 이렇게 용적, 탱크의 용적을 크게 되겠습니다. 자, 오 점 오 킬로와트는 그 백 리터 이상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 이제 예제 이 점 이에서 이제 저장 탱크의 용적 계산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용적 계산식, 식은 이제 요 식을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때 이제 공급유량, 공급유량은 이렇게 이십 리터를 주어져 있고, 이제 스위칭 횟수는 그 이십 회, 막 시간당 이십 회가 되겠습니다.
자, 흡입 공기 압력 이렇게 주어져 있고, 저 on off 사이에 발생되는 압력차는 이 킬로그램. 자, 요때 이제 그 공기 저장 탱크 용적 그것을 계산하면은 자, 요 식을 사용해서 각 주어진 파라미터를 대입하면은 자, 칠 점 칠오 리터. 그래서 공기 저장 탱크는 칠 점 칠오 리터니까 이거보다 더 커야 되겠습니다. 자, 이 점 삼 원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때는 똑같은 뭐 방법이 되겠습니다만은, 자, 여기에 그 압축기 토출 공기량은 이 점 사, 자, 스위칭 횟수는 자, 이십, 뭐 보통 대기압 주어져 있고 압력차는 일 킬로그램, 이제 요렇게 했을 경우에, 자, 요때도 이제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자, 요렇게 지금 일 점 팔 육 세제곱미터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공기 저장 탱크에서 이제 저장 탱크의 용량, 용량 계산하는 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공기 저장 탱크의 용량은 자, 요 식, 자, 요 식을 이렇게 사용을 하겠습니다. 이제 피에이는 대기압일 것이고, 자, 여기에 이제 피유, 피유는 좋으면은 요 사용처에서 요구되는 압력이 될 것이고, 이제 P는 공기 저장 탱크의 압력, 이제 큐유는 사용처의 공기 유량, 이제 큐엔은 이제 토출 공기 유량이 되겠습니다. 이제 T는 이제 일시적으로 초과 용량을 이렇게 나타내는 시간인데, 이제 이렇게 요 식을 사용해서 그 실제 이제 저장 탱크의 용량을 또 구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제 이 점 사에서 이제 구하는 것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 토출 공기량 이렇게 오백오십 리터로 주어져 있고, 자, 저장 탱크 내의 압력은 팔 점 오 이렇게 주어져 있습니다. 자, 압축 공기를 사십 초 동안 천오백 리터를 분출시키려고 합니다. 자, 이럴 때 이제 공기 저장 탱크의 용량은 얼마를 해야 되느냐? 이때 사용처의 공기 압력은 오 킬로그램 이렇게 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 앞에서 주어진 식, 요 식을 사용해서 이렇게 계산을 합니다. 자, 계산을 하는데, 자, 여기에서는 지금 여기에 그 주어진 것이 큐엔, 큐엔 이렇게 주어져 있는데, 자, 요 큐유, 큐유를 계산한 요 천오백 리터, 천오백 리터 요거를 지금 단위 환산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단위 환산을 해서 이제 요 식이 이렇게 대입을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각 대입을 해서 계산해 보니까는 요 팔십팔 점 오육 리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공기 저장 탱크는 이제 이거보다 커야 되니까는 그 구십 리터 이상이 되는 저장 탱크를 사용을 하면 되겠습니다.